멘토 인생의 내비게이션. 좋은 멘토를 만드는 것은 큰 행운입니다. 자, 이렇게 멘토의 인도를 받으면 얼마나 좋겠냐 하는 거죠. 시스템 바꿔야 바뀐다. 서울에서 부산으로 열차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무궁화, 하나는 새마을호, 하나는 KTX인데 시간적인 큰 차이가 있다. 일단 무궁화를 타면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열차 내에서 뜀박질을 해도 꼬박 5시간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죠. 자, 무궁화에서 내려서 새마을호는 KTX를 갈아타야 되죠. 시스템을 바꿔야 합니다. 개인이든 회사든 지금보다 더 성공하려면 시스템을 개선하거나 바꿔야 합니다. 늘 같은 시스템을 사용하면 아무리 애써도 달라질 것이 없습니다. 더 큰 성공을 바란다면 자신이 혹은 무궁화에 타고 있지 않은지 냉정하게 점검을 해야 합니다. 냉철하게 지금까지 늘 해오던 대로 낡은 방식을 따르면서 결과가 달라지는 말도 안 됩니다. 아인슈타인은 그런 행동을 두고 아예 미친 짓이라고 했습니다. 늘 하던 대로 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미친 것이다. 시스템을 바꾸면 효율성이 높아지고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성과를 달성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시스템을 바꿀 때는 다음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자신의 현재 시스템을 냉철하게 분석 판단합니다. 성공자들의 시스템을 관찰하고 비교합니다. 시스템을 바꿨다면 거기에 집중해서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막연한 생각으로 성공이라는 보물섬에 닿을 수가 없습니다. 원하는 곳으로 인생을 항해하고 싶다면 언제라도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시스템을 바꿔야 합니다. 효율적인 시스템을 선택해서 최선을 다하면 큰 성공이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자, 독서, 최소 투자 대박 효과. 한두 개의 밥값으로 타인의 인생 노하우를 에너지 없이 건져 올리는 방법 중에서 으뜸은 독서입니다. 워렌 버핏은 점심 한 끼를 먹는 데 드는 비용은 5억 원을 훌쩍 넘지만 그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긴 책 한 권을 구입하는 데는 2, 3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더구나 말은 한번 듣고 그만이지만은 그런 두고두고 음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버핏이 미국이라는 강대국에서 태어나서 대공황 이후의 고도 성장을 거치는 행운을 누렸다는 사실은 책을 곰곰이 읽어야 눈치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얻은 자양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많습니다. 독서는 그 자체의 삶의 윤기를 더해주고 자신의 일과 관련해서 전문성을 얻게 해줍니다. 한 사람의 최소 몇 개월씩 심지어 평생을 연구한 기록물을 단숨에 습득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독서가 유일합니다. 가끔은 독서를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책이 나오기까지 저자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생각하는 그런 자세를 지양해야 마땅합니다. 독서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적어도 다음의 가이드라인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매달 최소한 4권의 책을 읽습니다. 일주일에 책을 한 권 읽으면 한 달에 4권을 읽을 수 있습니다. 굳이 정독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전문 서적뿐만 아니라 다양한 책을 골라서 읽습니다. 지나치게 전문 서적에 빠져있으면 폭넓은 사고력을 기르기 어렵고 판단력이 결여되기가 십상입니다. 자, 책을 읽다가 좋은 글귀와 문장이라면 밑줄을 긋거나 메모를 합니다. 책을 내겠다는 자세로 독서합니다. 자신이 저자가 되어보겠다는 자세로 책을 대하면 보다 적극적인 독서와 메모하게 되어집니다. 책에서 보고 느낀 점을 반드시 실행에 옮깁니다. 머릿속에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독서량을 늘려서 지식을 함양하고 인격을 키우면 그만큼 성공의 고지가 낮아지고 주변으로부터 존경받는 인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독서는 인격 수양을 하는 좋은 방법이자 성공을 위한 자양분입니다. 기본 차이를 만드는 히든 카드. 일이 복잡하게 꼬이고 상황이 어려울수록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세상 이치가 기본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든 사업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을 무시하고 너무 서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이 기본을 갖추지 않고 빨리 성공길로 가고 싶어합니다. 이것은 땅을 깊숙이 파서 기반을 다지지 않고 고층 빌딩을 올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높이 오르고 싶다면 그만큼 기본도 깊고 간단하게 다져야 합니다. 예, 하면서 힘겹게 기본이라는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첫째, 분명한 목표입니다. 분명한 목표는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이 갖춰야 할 기본 중의 하나입니다. 둘째로 성실한 자세입니다. 성실한 말은 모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세 가지만 얘기하지요. 부지런히 일할 것이고 약속할 것이고, 셋째로 유능해지고 애쓰는 태도입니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겠다는 마음자세로 열심히 노력하는 것 역시 기본입니다. 넷째, 인격을 갈고 닦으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신의를 지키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인격을 갈고